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역대하 십팔 장에서 여호사밧이 아합 가문과 혼인 동맹을 맺고 아합이 아람으로부터 길르앗 라못을 탈환하기 위하여 공동 출전한 사건은 하나님의 명령에 의한 것이었나요? 아니면 평생 하나님 편에서 살려고 노력한 여호사밧이 실수를 범한 것인가요? 하나님의 명령과 여호사밧의 잘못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은 어떤 가문과 혼인 관계를 맺었나요? 그 영향은 어떠했나요? 역대하 십팔 장 일 절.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 관계를 맺었더라. 여호사밧은 아합 가문과 혼인 관계를 맺어 동맹을 확고히 했습니다. 두 왕 사이의 동맹은 아합과 이세벨의 딸 아달랴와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혼인으로 조인되었습니다. 여호사밧으로서는 북방 이스라엘의 위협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혼인 관계를 맺는 것이 유리하였고 또 동맹 관계를 확고히 하기 위하여 혼인 관계를 맺는 것이 그 당시 관습이기는 하였지만 우상 숭배의 근원인 아합 가문과 혼인을 맺은 것은 여호사밧의 최대의 실수였습니다. 이세벨의 딸이 그의 가문으로 온 것 때문에 남방 유다와 여호사밧의 후손들에게는 수많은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유다 왕 여호사밧은 언제 북방 이스라엘 왕 아합에게 내려갔나요? 융숭한 대접을 한 후에 아합은 무엇을 제안했나요? 역대하 십팔 장 이 절 삼 절. 이 년 후에 그가 사마리아의 아합에게 내려갔더니 아합이 그와 시종을 위하여 양과 소를 많이 잡고 함께 가서 길르앗 라못 치기를 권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아합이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시겠느냐 하니 여호사밧이 대답하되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이다 하는지라.
이 년 후는 이스라엘과 아람 사이에 있었던 삼 년 평화 기간의 마지막 해요 삼 년째였습니다. 사마리아가 예루살렘보다 위쪽에 있지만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내려가는 것으로 표현됩니다. 아합이 그를 초청한 것은 속셈이 있어서였습니다. 그는 여호사밧에게 그의 숙원 사업인 길르앗 라못을 치는데 함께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이스라엘 왕 아합이 다시 찾고 싶어하는 길르앗 라못은 어떤 곳인가요? 역대하 십팔 장 삼 절. 이스라엘 왕 아합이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시겠느냐. 길르앗 라못은 본래 이스라엘 땅으로 아합의 아버지 오므리 시절에 아람에게 빼앗겼습니다. 길르앗 라못은 요단 동편에 위치한 세 도피성 중에 하나였고 레위인의 성읍이었습니다. 이 지역은 고원지대로서 물이 많고 포도와 올리브가 잘 자라는 비옥한 지방이라서 전략상 요충지였고 다른 나라들도 탐을 내는 지역이었습니다. 아벡 전투에서 패한 후 벤하닷 이 세는 그의 아버지가 빼앗은 이스라엘의 모든 땅들을 돌려주겠다고 약속했으나 길르앗 라못은 돌려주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길르앗 라못을 다시 찾는데 도와주겠다는 아합의 제안에 여호사밧은 어떻게 답변했나요? 역대하 십팔 장 삼 절. 이스라엘 왕 아합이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시겠느냐 하니 여호사밧이 대답하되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이다 하는지라. 여호사밧이 아합에게 나는 당신과 같고라고 친밀하게 응답한 것은 둘 사이가 사돈 관계였기 때문입니다. 두 나라의 동맹 관계는 아합의 딸 아달랴와 여호사밧의 왕세자였던 여호람의 결혼으로 맺어졌습니다. 이 결혼으로 낳은 아들 아하시야가 이십이 세 때 왕위에 올랐던 점으로 보아 동맹 관계는 얼마 동안 지속됐던 것이 분명합니다. 유다에서 여호사밧을 계승한 왕들이 여호람과 아하시야였다는 사실과 아합을 뒤이어 보위에 오른 두 아들의 이름도 각각 아하시야와 요람이라는 사실은 이때 두 왕실 사이에 존재한 우호관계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전쟁에 나가기 전 유다왕 여호사밧이 아합에게 요청한 것이 무엇인가요? 우상숭배가 만연한 이스라엘에 어떻게 사백 명이나 되는 선지자들이 살아있었나요? 역대하 십팔 장 오 절에서 육 절입니다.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 사백 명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하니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이다 하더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까 하니 여호사밧은 참전에 동의하기는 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알고 싶어 했습니다. 그것이 그가 아합과 다른 점이었습니다. 아합을 비롯한 사백인의 선지자들은 왕의 명령에 따르는 거짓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아합의 정권을 지지하는 어용단체로서 아합의 후원을 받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선지자의 사명과는 거리가 먼 사람들이었습니다. 선지자들 사백 명이 일치하게 아합의 승리를 예언했지만 미심쩍은 여호사밧은 다시 무엇을 요청했나요? 역대하 십팔 장 육 절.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까 하니 여호사밧은 어쩐지 석연치 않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남방 유다에서 선지자들을 많이 보아온 여호사밧은 그들의 말과 행동에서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는 증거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는 참 선지자의 음성을 듣고 싶었습니다. 아합 왕이 미가야 선지자를 미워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여호사밧은 무엇이라고 권고했나요? 역대하 십팔 장 칠 절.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는 예언하지 아니하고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하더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하니 아합은 자기 마음에 드는 예언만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오늘날도 그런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미가야는 정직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흉한 것은 흉하다고 예언했습니다. 그것이 아합을 진노케 했으며 점점 그를 멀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생각이 달랐습니다. 선지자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람으로 사람의 구미에 맞는 말만 할 수 없었습니다.
아합의 명으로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신은 미가야에게 무엇을 권고했나요? 미가야의 대답은 무엇이었나요? 역대하 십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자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처럼 좋게 말하소서 하니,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모든 선지자가 아합에게 좋게 말했기 때문에 미가야도 좋게 말하는 것이 현명하다고 사신은 충고했습니다. 그러나 미가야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말하라고 명하신 것만 말할 수 있었습니다. 결론입니다. 첫째, 역대하 십팔 장에서 여호사밧이 아합 가문과 혼인 동맹을 맺고 아합이 아람으로부터 길르앗 라못을 탈환하기 위하여 공동 출전한 사건은 하나님의 명령에 의한 것이 아니라 평생 하나님 편에서 살려고 노력한 여호사밧이 실수를 범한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의지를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악인이 의도적으로 기만을 따르기로 택할 때 하나님께서는 간섭하지 않으십니다. 셋째, 사탄은 아합을 사지에 몰아넣기를 원했고 여호와께서는 그를 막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제어하시는 손이 미치는 한 사탄은 죽이도록 허용되지 않지만 하나님이 손을 떼시면 사탄은 죽음과 파멸의 작업을 진행합니다. 하나님이 거짓 선지자들의 입에 거짓말하는 영을 넣어주신 것이 아니라 그분은 단지 이 사탄의 대리자들이 저희 목적을 수행하도록 허락하셨을 뿐이었는데, 왜냐하면 이때 그분은 악한 이스라엘 왕의 죽음을 막기 위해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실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